만약 요즘 몸이 무겁다, 아침마다 손발이 찌릿찌릿하다, 밤에 자꾸 다리가 저린다, 이런 말들을 하고 계신다면 그건 피가 끈적하고 탁해졌다는 신호입니다. 혈압이 높아졌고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것이죠. 피가 탁해져서 머리도 멍하고 다리도 붓고 잠도 잘 안 온 겁니다. 그러다가 혈전이 혈관을 막기라도 하면 심장병, 뇌졸중, 고혈압의 위험이 엄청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음식을 먹으면 탁해진 피가 맑아지고 심장마비나 뇌졸중 걱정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막힌 혈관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어르신들 건강에 좋은 정보 더 많이 준비해 올 수 있습니다. 끈적끈적한 피를 맑게 해주는 짝꿍 음식으로 마늘과 이것이 있습니다. 마늘 속 알리신이란 성분은 피가 끈적거리지 않게 해줘서 혈관이 막히는 걸 막아줍니다. 끈적거리는 덩어리인 혈전이 뇌로 가는 혈관이나 심장 쪽으로 가는 혈관을 막아버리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마늘은 그런 걸 미리미리 막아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늘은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서 이로 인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도록 합니다. 실제로 고혈압이 있는 분들이 소량의 마늘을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안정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우리 몸에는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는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면 혈관 벽에 붙어서 쌓이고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딱딱한 기름때처럼 굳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병인 동맥경화가 됩니다. 그런데 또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서 이 나쁜 콜레스테롤 찌꺼기를 다 치워줍니다. 그런데 마늘을 먹으면 마늘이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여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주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심장병이나 뇌졸중, 동맥경화 같은 무서운 질병에 안 걸리려면 마늘을 정말 잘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마늘을 양파와 같이 먹으면 이런 효과가 10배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양파 속에도 마늘의 알리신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 피가 끈적하게 굳는 걸 막아주어 결과적으로 피가 잘 돌게 되고 혈관을 막지 않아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질병을 예방해 줍니다. 양파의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혈관 벽이 딱딱하게 굳는 걸 막아줍니다.
혈관벽이 딱딱해지면 그게 바로 고혈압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혈관벽이 두꺼워지지 않으면서 유연하도록 잘 관리를 해야 하는데 바로 양파가 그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양파도 나쁜 기름때는 줄여주고 그러면서도 좋은 콜레스테롤은 건드리지 않아서 혈관이 두꺼워지지 않도록 도와 동맥경화, 고혈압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양파의 이런 성분은 생으로 먹을 때 가장 효과가 크지만 위장이 약한 분은 소량씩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혈관 건강에 이렇게나 좋은 마늘과 양파를 같이 먹으면 거북이처럼 느린 혈관이 뻥 하고 뚫릴 것 같네요. 마늘과 양파를 같이 먹을 수 있는 요리로는 마늘 양파 장아찌와 마늘 양파 볶음이 있습니다. 반찬으로 매일 먹어도 좋고 고기 구워 먹을 때 곁들여 먹으면 좋습니다. 끈적끈적한 피를 맑게 해주는 짝꿍 음식으로 고등어, 꽁치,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과 이것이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아주 풍부한데 이게 바로 혈관 건강의 핵심입니다. 오메가3는 혈전을 예방해서 피가 잘 돌게 해서 뇌졸중을 예방해주고 혈중 중성지방을 낮춰 고지혈증도 예방해줍니다. 중성지방은 쉽게 말해서 뱃살이나 내장에 쌓이는 기름인데 중성지방이 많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벽에 기름이 낍니다. 이게 오래되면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중성지방이 간에 쌓이기라도 하면 지방간이 되는 것이고 췌장에 쌓이면 급성 췌장염이 되는 것입니다. 췌장에 문제가 생겼으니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이 있어 당뇨 위험도 따라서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등푸른 생선이 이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준다는 것입니다. 또 등푸른 생선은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어 동맥경화를 예방해서 심장박동을 안정시켜 어르신들이 갑자기 돌아가시는 돌연사 위험도 줄여줍니다. 만약 우리 몸에 만성염증이 있으면 혈관이 상처를 입고 그 자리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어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는데 오메가3는 이 염증을 조절해줘서 혈관이 손상되는 걸 줄여줍니다. 이렇게 좋은 등푸른 생선은 짜지 않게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면 가장 좋은데 이것과 같이 먹으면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고 혈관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해줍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혈액순환을 도와서 피를 따뜻하게 돌게 하고 혈전 생성을 막아 피떡이 생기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등푸른 생선은 차가운 성질이 있어서 몸이 찬 분들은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배탈 나기 쉬운데 생강은 따뜻한 성질이라 차가운 성질의 생선과 만나면 속을 따뜻하게 보호해줍니다. 고등어 조림을 할 때 생강을 넣어 생선 비린내도 잡고 혈관 건강도 잡으세요. 또 꽁치 생강구이를 해서 드셔보세요. 꽁치를 구우면서 생강 간장 소스를 바르면서 구우면 됩니다. 등푸른 생선은 피 속을 깨끗하게 씻어주고 생강은 그 피가 잘 돌게 해주는 역할을 하니 따로 먹어도 좋지만 같이 먹으면 100배 더 좋은 보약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생선 요리하실 때 생강 한 조각 잊지 마세요. 끈적끈적한 피를 맑게 해주는 짝꿍 음식으로 토마토와 이것이 있습니다. 이 짝꿍을 혈관이 제일 좋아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라는 게 있는데 이것이 심혈관 질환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토마토의 붉은색을 만들어내는 라이코펜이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혈관벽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쌓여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는데 토마토에 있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E는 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줍니다. 그리고 토마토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 그런데 토마토와 이것을 같이 먹으면 토마토의 성분이 10배 더 증가한다는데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토마토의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은 기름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4배 이상 증가하고 올리브 오일의 좋은 지방과 항산화 성분은 토마토의 비타민C 손실을 보완해줘서 이 둘을 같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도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도 줄여주는데 더 좋은 건 혈관 속의 염증을 가라앉혀 혈관벽이 딱딱해지는 동맥경화를 예방해주는 겁니다. 둘을 같이 먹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토마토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그 위에 올리브 오일을 한 스푼 뿌려 소금 후추로 간을 살짝 해서 먹는 것입니다. 또 올리브 오일에 마늘을 살짝 볶아 향을 낸 뒤 썰어둔 토마토를 넣고 다시 볶다가 마지막에 소금으로 간을 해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끈적끈적한 피를 맑게 해주는 짝꿍 음식으로 미나리와 이것이 있습니다. 미나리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몸속에 쌓인 나트륨과 독소를 밖으로 내보내주어 짜게 먹는 식습관으로 인해 높아진 혈압을 낮춰주고 피가 안정적으로 흐르게 되어 혈관 건강을 좋게 합니다. 또한 미나리 특유의 풋풋한 향과 쌉쌀한 맛이 간 해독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으며 중금속이나 유해한 노폐물을 배출해 주어 혈압을 맑게 해주는 나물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 혈관이 늙게 되고 딱딱해져서 동맥경화 같은 무서운 질병이 쉽게 올 수 있는데 이 미나리를 드시면 이것을 또 막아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미나리도 잘못 먹으면 큰일 납니다. 찬 성질의 미나리를 과하게 먹으면 장이 안 좋은 사람은 설사를 계속하게 되고 장 건강이 나빠집니다. 장은 몸속 노폐물이나 독소를 잘 빼내는 통로인데 이 통로에 문제가 생기면 독소가 피를 타고 돌면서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결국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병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이 안 좋은 분들은 미나리를 조금씩 드시기 바랍니다. 미나리와 같이 먹으면 좋은 짝꿍 음식은 바로 두부입니다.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기름기가 적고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치아가 약하거나 소화력이 조금 떨어지는 어르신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두부 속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혈관 속 기름기를 분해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나리는 해독과 혈관 청소를 담당하고 두부는 영양 보충과 혈관을 보호해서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에 최고입니다. 입맛이 없을 때 간단히 부쳐서 먹으면 별미인 미나리 두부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큰 볼에 으깬 두부랑 적당히 자른 미나리, 달걀, 부침가루를 넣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서 부치면 됩니다. 혈관은 하루아침에 병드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나쁜 습관이 계속되어 혈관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지고 덩어리가 되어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혈관이 병들었어도 매일매일의 좋은 습관으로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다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혈관이 안 좋아서 좋은 약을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한다 해도 생활 속 습관이 받쳐주지 않으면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혈관 건강 지키는 습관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하루 한 컵 따뜻한 물로 하루를 시작하기입니다. 자고 일어난 뒤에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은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희석시켜 혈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짠맛, 단맛 멀리하기입니다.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설탕이 많은 음식은 혈관을 굳게 만듭니다. 소금, 설탕 대신 마늘, 생강, 양파 등의 천연 재료로 맛을 내보세요. 세 번째, 30분에 한 번 정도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한 자세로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 혈액이 한 곳으로 뭉칩니다. 귀찮더라도 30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다리 털기, 발목 돌리기를 해서 혈액이 순환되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네 번째, 매일 조금씩 걷기입니다. 걷기는 최고의 혈관 운동입니다. 혈압을 낮추고 중성지방을 줄이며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입니다. 날마다 걷는 것만으로도 혈관 나이를 젊게 유지할 수 있으니 10분이라도 걷는 습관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혹시 바깥에 못 나가면 텔레비전을 보면서 제자리 걷기로 5분, 10분을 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는 쌓이지 않게 바로바로 풀어주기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수축되고 그것이 오래되면 고혈압, 심장병 위험이 증가합니다. 웃음을 줄 수 있는 활동이나 취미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풀어야 합니다. 어디가 아플 때 약도 중요하지만 매일 드시는 밥상이 진짜 보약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짝꿍 음식들 꼭 기억하시고 식탁 위에 한번 올려보세요. 혈관이 맑아지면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오늘 알게 된 것을 지인과 가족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일 좋은 건강 정보를 제일 먼저 알게 되실 거예요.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